태위안에
커플.
지금 1시간 지났어.
신호등 저기 있겠네.
들어갈까? 쉬어주는가 보다.
제니쿠키 사러 가는 중.
아, 여기도 갈 수 있는 건가? 지나간다.
약간의 무단횡단이 허용되는 듯.
모두가 살짝.
지금이야. 근데 원래 나오려는 시간보다 1시간 늦어서 없으면 내일 다시 오기로 했어요. 내일 일정이 없거든요. <laughs> 무언가의 줄을 발견.
너
그냥 따보면 안 될까?
내가 서 있어?
같이 갔다 올까?
아니, 사람 개 많으니까.
제니쿠키 줄에 기겁하고 다시 몽콕으로. 메이데이나? 뒤가?
역광.
그냥 아침이라 부어서 못생긴 거 같아.
그래서 이제 걸으면 빠져.
<laughs>
나 이걸 보려고 위치를 반대로 보고 있었어.
양쪽 다 해야
그 몽콕에서 여기로 오는 걸 <laughs> 보고 있었어.
뭔 아, 아니 근데 저쪽도 이렇게 맞는 거 같아.
근데 저기 밤이 오는 거 보니까 쟤는 도착한 거고
請 勿靠近車門。請不要 靠近車門。
뭐?
13호선.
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역까지 되는 거.
<laughs> 베이징의 지하철 13호선. 쉣.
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위치상?
버스 정류장 앞에라 정말
간판을 보는 게 빠를 것 같은데? 못 찾는 줄 알았는데 그냥 못 보고 지나친 거였어.
어쩐지 여기 사막이 많.
공사 중이어가지고. 거의 처음으로 량거라고 안 하고 two라고 해주셨어. <laughs> 홍콩에서 찾은 최애 똥랭차.
밀크
냉차.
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왕홍처럼.
동시에. 진짜 소개하는 것 같아.
여기 조명까지 달려있으면 완벽해.
그러니까 아, 아까 거기서 하나 사올 걸.
눈가리가 이상해.
너가 여기 앉아있었으면 좋겠다.
이한 57kg래.
이안 57kg래.
새우.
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야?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야 잘 보일 것 같은데. 귀여워.
웃긴데 그냥?
웃긴 점. 나는 만두를 좋아하지 않는다. 근데 만두랑 딤섬 다른 거야.
그냥.
아닌가?
아니 근데 얘는 새우잖아.
그래 맞아. 얘는 새우. 아, 너는 그냥 속을 싫어하는 거야? 그 만두 속?
응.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 같은 느낌이 싫어.
따뜻 고수?
이게 내가 뭐 홍콩에서 지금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.
이게?
어.
근데 뭐 우리 홍콩에서 막 그러니까.
많이 먹진 않았어.
<laughs>
이렇게 이해가
여기가 딤섬, 여기가 가지.
그래? 맛있는데? 아니 근데 딤섬 쪽으로 먹어. 괜찮은데?
나 가지 싫어하나? 가지가
맛있는데?
너무 커.
아니 크긴 크지. 이렇게 찍어. 그 숟가락으로 하지 말고.
아, 천재인데?
지능 이슈.
<laughs> 나 오늘 왜 이렇게 멍청하지? 네, 오늘이 아니라 원래 멍청한 거였어.
괜찮아. 하루는 너가 멍청, 하루는 내가 멍청. 콘센트 잘 꼽잖아. 그치?
<laughs>
<laughs> 콘센트 잘 못 꼽는.
그거 그냥 너 억까당한 거 있는 거야. 홍콩 와서 억까당하는 지원.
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나 가지 안 좋아하나 봐. 근데 나 급식에 가지무침 이런 거 엄청 좋아했는데. 밀크티 없이는 못 살 것 같아. 참고로 저는 밀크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. 딤딤섬 몽콕에서 나와서 읽을 수 없는 제목으로 된 가게에 갑니다. <laughs>
자꾸 구글맵이 춤춰요.
아니 얘는 진짜 정신 차려야 돼. 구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<laughs>
반성하세요.
카카오맵 발전해라.
아, 이렇게 뭐가 제일 빨리 올지 안 써있어.
아니, 정류장에 가서 서 있어야 되는데 정류장을 모르겠는데 나는.
근데 그냥 6C와 6F는 없지 않아? 더 가야 돼? 또 여기가 아닌 거 아니겠지? 우리 왜 중간에 있어?
길을 잃었다. <laughs>
<laughs> 개킹 맞네. 어, 멈췄다. 어, 아니다, 움직인다.
나 오나?
어. 신호등 또 건너야 돼? 그럼 우리 아까 갔던 데가 맞는 거잖아.
응.
근데 아까는 우리가 또 여기 있었어.
가자.
아니.
이미 걸어갔으면 도착했을 시간 아니야? <laughs>
나단.
버스가 역방향. 약간 KTX처럼 마주 앉는 좌석. 오, 간다 간다 간다. 근데 왜 건물로 들어가 얘? <laughs> No bad. 그가 그게. 아, 근데 한국어 써 있네. 파란 한국. 저 이 컵을 25. 110?
나 없어.
너가 내? 뭐가 현금이?
그만큼. 그치.
아.
산이 엄청 커.
산? 어. 다크서클
이거 그 태양이 입술 발라야 되나?
근데 잘 안 나올 것 같아요, 어차피.
그렇긴 해.
약간 마음에 들어. 지금 살짝 지금 홍콩 영화 같아 지금. 우리의 파숑이.
이걸로 <laughs> 이걸로 찍어야겠네.
야, Hi, hi.
구룡성채 거기 갈까? 뒤에 같이 있어야지.
사람이 많아. 안 돼, 안 돼.
사람 많아요. 이유고
너는?
나 안 달고 살았어.
아니? 초이홍 아파트 도착. 내 건 안 될 것 같아. 다 꺼져. 이렇게 빨리 돌면 어지러울 것 같아. 어.
근데 이거 너무 약간 멀미하잖아.
내가 볼 거 아니니까 괜찮아.
아, 내가 이거 늘려줄까? <laughs> 수동으로.
가?
어머머. 하나, 둘, 셋.
번화가인가 봐. 사람이 엄청 많아. 시그니처 패킹 그거 여기다 체크했어?
응. 거기다.
약간 던젖이랑 와야 될 것 같아.
내 인생에 단수씨가 필요해.
솔직히 쌍즈가 더 필요하긴 해.
링크가 아니잖아. 아. 블루걸 맛있을 것 같아. 홍콩 1위라고 맥주.
One, rice, one rice.
아, 그럼 맥주.
그리고 이거 블루걸 2? 네. 땡 하자.
너가 이거 궁금해? 난 개인.
그냥 깨져 있으면 <laughs> 이거 그냥 갖는 거예요.
어쩔 수 없어.
신문지에 싸져 있을 줄 알아.
오염이 있지만.
좀 그렇긴 하다. 뭔가 약간 뭐가 있긴 해. 예쁘니까 더 어쩔 수 없어.
네.
따라주시네.
그래.
딱 맞네. 병 가져가시나?
갖고
그건 아닌데.
깜빼.
원래 각 안 나와.
그냥 소스만 퍼먹는 사람이 돼. 이렇게 동그라미. 경락을 받자. 둘 다. 엉덩이.
엉덩이랑 이 사람 얼굴인데.
아니야, 엉덩이 약간 이렇게 출렁.
여기에서 먹는 게 낫지 않았을까?
남도 거기다 먹어야 돼. 괜찮아.
<laughs>
만능송인데?
하나는 안 그렇지. 맛있는데?
어쩔 수 없는 한국인인가 봐.
아니, 딤섬이 진짜 맛있긴 한데. 아니, 나 왜 여기다 펐어? <laughs> 아니, 진짜. 오늘 멍청이지 왜 이렇게 많아?
개귀여운 멍청 이슈.
여기다 풀는다고 했는데.
<laughs>
함께 해야 되니까. 우리 친구니까.
그니까.
너의 고난과 역경을 함께 해야지.
끼리끼리. 트램 탄 사진? 나 트램 타고 찍은 사진 있나?
완전 물이랑 오로티랑 가죽 잡혀서. 못생겼어.
엄마한테 보내면 이게 베이 닝닝.
괜찮아. 닝닝닝닝닝. 한 마리 정도 먹어야 예쁠 듯.
아니, 블루걸.
내가 말한 걸? 아, 블루거를? 베이징 덕. 나도 처음 먹어.
생일에 갔어?
응. 먹는 순간 기름기가 쫙 나. <laughs> 봐봐. 너. 아, 너, 아. 아니네.
술을 마셔서 기분이 <laughs> 좋아. 암병이구나.
채영이는 취해.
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. 근데 기분은 좋은 거 같아.
그걸 취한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막 그래도 너무 잘 가고 있어.
사우나 스파.
내게 언제나 있어. 나 진짜 취한 애 같네.
어. 어. 아. 내가 나도 낫겠지? 언제 돌렸지?
내가 사람을
사람들 얼굴 너무 많이 나온다.
결국 아니야.
아니, 왜 이렇게 많다고 사람이? 방금 무슨 쇼했나? <laughs> 앞머리. 한국에 몇 살인지 알아? 죽었어. 그건 나도 알아. 그러니까 몇 년도생인지 알아요.
내가 끈을 차.
<laughs> 너가 항상 예뻐. 그럼 내가 앞머리가 잘 나온 걸 캡처할게. <laughs> 안녕.
누구지?
게임.
그 깜빵 갔다 온 거?
아, 리쉰?
어, 아, 그니까 맞아.
정연아 온났니?
오늘은 언니에서 그 게임 그거 하잖아.
어, 맞아. 나도 그 생각했어. 그 무술 그거?
그거 같다.
그냥 난타인데?
리허설 하시는
나 뱅뱅뱅에 맞춰서 칠 수 있는데. 나 중학생 때 배우고. 정세현도 했어. 얼굴색이 돌아왔어. 아무도 없어.
맞는 듯?
청킹맨션?
그거야?
어.
숙소 도착.
여기 진짜 이렇게밖에 안 하는데? Hi 이런 거 같은데 hello라 했는데 아빠가 그냥 웃었어.
그래? 아, 우리 집
우리가 씹었나?
아니 막 그렇게 오래 기다리진 않을 것 같은데. 나 왜 신호등 기다리고 있어? 나 뭔가 초록불, 그러니까 초록불 켜지는 거 기다리고 있었어.
신호등 없어.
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.
나의 200만 원짜리 눈을 믿어봐.
그래.
어, 깜짝아.
어? 어, need. Thank you. 아니 마카다미아 샀는데?
나
뭐야?
그 옆에서 아니 나 15A라고 했는데 갑자기 3를 가르쳐줘서
나는 마카다미아 그 sold out 붙였잖아. 그래가지고 없는 줄 알고 그 뭐지? 이거 원래 그 네모난 거 그 3 mix랑 그다음에 그 포믹스, 잠깐 four mix small을 살려 했거든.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말을 했는데 갑자기 number 3 가리키면서 "You need?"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어? <laughs>
아니 근데 나는 그냥 애초에 말을 안 했는데 아줌마가 이걸 꺼내주면서 이게 이거를 가르치는 거야.
어, 아, number 3 need? 이렇게 해가지고
난 안 물어봤어. 그냥 줬어.
근데
아니 나 처음에 이거 마카다미아 없는 줄 알고 <laughs> 돈 무조건 그래가지고 중간에 주섬주섬 꺼냈어.
어, 아니면 좀 미리 붙여놓나?
아니 중간에 계산이 달라져가지고 그냥 그 우리 아까 앞에 섰 아니 근데 우리 뒤에 앞에 있던 사람들 두 명 있잖아.
그러니까 그 우리 들어왔잖아. 응.
그 사람들은 못 왔어.
왜 안 물어봤지?
그래서 그 사람들 나와가지고 막 그렇게 얘기하던데.
뭐라고? 우리 일단 집에 가야죠.
저기잖아.
맞죠?
어.
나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
아 아니 왜 손맛 도착에 갑자기 사가지고
아니 갑자기 나 너무 내가 계획했던 대로 안 돼서 지금 너무 당이 떨어져.
맞아, 약간 당황스러웠어.
어.
어, 이거 아니야? 린지움?
아, 그러게. 아, 작네.
맞는 것 같다.
작은 거였네.
큰 건 줄 알았어?
어.
한 명이 채영이 주고 한 명이 서연이 거 계산하고 그 얘기였어.
그래 돼. 애들한테 골라보라 그럴까? 허브 캔디?
우리나라 치면 외국인들 와가지고 호울스 사가는 거잖아. <laughs>
안 한 집에 이거 여기다 놔도 되는 거 아니야? 그만 치우라고 하면 치우겠다.
넘버 원을 강조하시는 거 보니까 그냥 그게 제일 유명해서 크리스피 원 먹으라고 하는 것 같아. 그냥 음식만 찍어야겠다. 어디에도 카메라를 줄 수 없어.
아니, 약간 오늘은 좀 덜 딱딱할 수.
어. 동윤영. 오늘의 OOTD는 짐을 최소화하기 위한 발악. 캐리어. <laughs> 짐을 최소화하기 위한 발악. 기내 반입 금지여서 에그타르트 먹방 중. 공짜 트램 타러 왔어요.
웃기잖아.
저가 항공사의 맛. 장이 환하게. <laughs> 뭔데 이거?
인스타 중독.
그거 아니야? 너 왜 이렇게 입었어? 이게 3단계, 3단계로 입는 거 아니야? 사람들 얼굴이 너무 많이 나와. 아. 한국 도착. <laughs> 영하 22도에 아이스크림 먹기. <laughs> 뭐 하고 싶어?